겨울철에도 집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운동이 있습니다. 아래에 몇 가지 예시를 드리겠습니다. 실내 유산소 운동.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으로는 줄넘기, 스테퍼, 실내 자전거, 조깅 머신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운동은 심폐지구력을 향상시키고 체지방을 태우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홈트레이닝. 복부, 다리, 상체 등을 강화하는 운동을 집에서 할 수 있습니다. 팔굽혀펴기, 스쿼트, 런지, 플랭크, 윗몸 일으키기 등의 운동은 근력을 향상시키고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저중량의 덤벨이나 탄력밴드를 활용하여 다양한 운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요가 또는 필라테스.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요가 또는 필라테스는 몸의 유연성을 향상시키고 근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인터넷이나 온라인 플랫폼에서 온라인 요가 또는 필라테스 수업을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 스트레칭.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은 근육의 유연성을 유지하고 긴장을 푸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전신 스트레칭이나 각 부위별로 스트레칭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운동 영상. 유튜브에는 다양한 운동 영상이 있습니다. 실내 운동, 홈트레이닝, 유산소 운동, 필라테스, 요가 등 원하는 운동 종류에 맞는 영상을 검색하여 따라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운동들은 실내에서도 쉽게 할 수 있으며 건강과 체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는 자신의 건강 상태와 신체적인 제약 사항을 고려하여 적절한 운동을 선택하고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 올바른 자세와 기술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운동 전에 충분한 워밍업과 운동 후에 식사나 수분 섭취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